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장기 저장 양파를 여기다가 한두 씩이 심었습니다. 이거 시월 한 이십 일경에 심었는데 이제 지금 보시면 이제 올해 그렇게 날씨가 추웠는데도 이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일부 몇 개만 죽고 지금 이제 하루가 다르게 이제 새파랗게 이제 속잎이 나오면서 잘 크고 있습니다. 요때 비 한번 맞으면은 아주 잘 클 텐데 이제 올해는 좀 비가 지금 봄비가 안 오는 바람에 굉장히 가뭄이 심한 것 같습니다. 저번에 비 올 때도 비가 많이 오지 않아 가지고 이제 마늘밭에는 수분이 많이 필요한데 물을 대실 수 있으시면 물을 한번 뿌려 주시던지 조금 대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뭐 엄청 팔라고 한 건 아니고 이렇게 조금씩 한 서너 군데 심었는데 상태가 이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 고자리파리 염려가 조금 있지만 이제 그런 거 생각하시면 잎재를 비운다 할 때 한번 뿌려주시면 굉장히 좋고, 여기 이제 풀이 덜어 나는데 저도 어저께 이제 풀을 뽑아줬는데 이제 풀이 나면은 안 좋으니까 이제 풀도 뽑아주시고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비 온다 할 때 거름이 좀 적은 것 같으면 요소비료 한 번 더 살짝 던져 주시고, 그리고 이제 이달 말이나 이제 사월 달부터는 이제 염화가리나 황산가리를 약하게 한 두 번 정도 주시면 이제 마늘도 단단하고 마늘도 커지고 좋겠습니다. 저장성도 좋고. 이렇게 오늘은 이거 밭에 와봤는데 작년 시월 한 이십 일경에 심은 이 장기 저장 양파 이 카타마루가 지금 추위를 이겨내고 그래도 이 정도 상태가 좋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양파 심으신 분들은 앞으로 관리를 잘 하셔서 이제 양파를 잘 수확해 주시기 바랍니다.